안녕하세요. How Easy 이지쌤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 뭐냐면요, 프로필 만들기 2탄입니다. 이전 편에서는 여러분들의 프로필 사진과 텍스트를 활용해서 기본적인 디자인을 만드는 걸 배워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그 디자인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간단한 도형을 활용해서 더 세련되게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면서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초급 강의 꼭 듣고 들으셔야지만 이해될 수 있으니까요. 꼭 초급 강의 들어주시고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지금 이 자료를 보시면은 그 전에 있었던 자료들이랑 조금 다릅니다. 뭔가 좀 더 인물이 강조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장치들을 마련해 놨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는 인물의 얼굴이 좀 더 환해 보이는 듯한 느낌입니다. 자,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색깔을 또 집어넣어도 괜찮고요. 인물도 인물인데 여기 아래쪽에 상자 같은 게 하나 들어갔을 뿐인데 세련된 느낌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자료는 뭐냐면 굳이 프로필 사진이 아니다 라고 하더라도 야외에서 찍은 사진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요. 이렇게 이미지를 예쁘게 잘라주시고 그리고 도형을 활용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일단 제일 기초적인 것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 전편에서 만들었었던 자료입니다. 이 자료가 뭐 하얀색으로 그냥 둬도 괜찮은데 여기에 조금만 더 디자인적인 요소를 준다라고 했을 때 어떤 요소를 줄 수가 있냐면, 일단 뒷 배경을 약간 옅은 회색으로 하나 바꿔주시는 거예요. 마우스 오른쪽 배경 서식을 눌러주시면 여기에 단색 채우기 색이 나올 겁니다. 이 색을 선택하시면 여기에 왼쪽 상단에 흰색이 있고요. 그 바로 아래쪽에 흰색 배경 1, 5% 더 어둡게 라고 하는 부분이 보일 겁니다. 이거를 눌러줄게요. 이거를 누르면 거의 티가 안 나기는 하는데 약간 회색이 되면서 뭔가 하얀색의 쨍한 느낌보다는 조금 이제 나아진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약간 좀 빈티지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 상태가 되면 그냥 이 상태 둬도 상관없지만 여기 있는 이 인물 부분으로 정말 동그라미 모양을 줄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삽입 도형, 여기 있는 타원 도형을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타원 도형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그려주실 수가 있는데, 그리실 때 아무것도 누르시지 않은 채 삽입을 하시게 된다면 이렇게 모양이 정원이 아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꼭 Shift 키를 누르신 채 삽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얼굴을 전체적으로 좀 커버할 수 있게끔 삽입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 선 없음, 채우기 흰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뒤쪽 배경이 흰색이다 보니까 흰색이랑 조금 차이가 난다는 게 보여지시죠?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맨 뒤로 보내기를 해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뭔가 인물이 더 강조되는 듯한 느낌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만들 수 있는데, 만약에 나는 뒤에 있는 이 흰색을 다른 색으로 바꾸고 싶다 라고 한다면 마우스 오른쪽 도형서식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이런 주황색 같은 것들을 선택해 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 중에서 난 좀 더 색다른 색깔을 원한다, 그리고 좀 더 파스텔 톤에 좀 더 예쁜 색상을 원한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가지고 와야 될까요? 물론 내가 직접 선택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나오는 색상들을 바로 여기에 삽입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삽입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구글에 한번 검색을 해볼 건데요. 뭐라고 검색할 거냐면 컬러 팔레트라고 검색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미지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 여러 가지 색상들 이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 있는 색상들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색상을 하나 가지고 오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가져온다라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 예쁜 색상이 딱 요거 괜찮네요. 자, 여기 있는 색상 중에서 저는 여기 있는 이 분홍색을 한번 가지고 올 수 있으면 가지고 와 볼게요. 어떻게 가지고 오냐면 마우스 오른쪽 이미지 복사를 하셔서 일단 파워포인트에 그대로 컨트롤 V 붙여넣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미지 하나가 가지고 오게 되는데, 이 이미지 여기 있는 부분을 스포이트로 추출을 해줄 거예요. 마우스 오른쪽 도형서식 다시 한번 들어가셔서 색에 가시면 여기 스포이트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스포이트 기능은 파워포인트 2013 버전 이상부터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기 바랄게요. 스포이트 선택하셔서 여기 있는 이 분홍색 부분을 톡 찍어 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분홍색 색상이 추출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다른 색상 원해. 그러면 또 스포이트 톡, 그리고 스포이트 톡, 마지막 스포이트 톡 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추출을 해주시면 색상이 아주 옅게 추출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분홍색 색상을 그대로 활용을 한다 라고 했을 때 여기 왼쪽 하단에 있는 이 조그만한 상자도 똑같은 색상으로 해줘야 되겠죠? 컨트롤 쉬프트 C 서식 복사해서 컨트롤 쉬프트 V 눌러주시면 색상까지 붙여넣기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색상이 뭔가 좀 눈에 안 띄는 것 같아 라고 한다면 뒷 배경 색상을 다시 흰색으로 바꿔주시면 더 깔끔하게 보여지게 될 거예요. 어때요? 괜찮죠? 그리고 만약에 너 이거 너무 좀 쨍한 것 같아, 그러면 이것을 투명도를 주시면 돼요. 투명도를 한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한 60% 정도 줘볼게요. 그러니까 더 연하게 뭔가 좀 느낌있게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원형 도형을 활용해서 인물 이미지를 강조해봤는데요. 꼭 이 원형 이미지를 이렇게 중앙에다 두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방식으로도 둘 수 있어요. 어떤 방식으로 둘 수 있냐면 이 원형 이미지를 하나만 더 복사를 해볼게요. 컨트롤 키 누르신 채 복사.
또 컨트롤 키 누르신 채 이동시켜서 복사를 해서 이렇게 세 개의 이미지를 겹친 듯한 느낌으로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해줍니다. 이미지를요. 그러면은 이렇게 뭔가 좀 겹쳐져 있는 듯한 느낌으로 만들어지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뭔가 이렇게 만드니까 꼭 장미꽃이 겹쳐져 있는 듯한 느낌, 이파리가 겹쳐져 있는 듯한 느낌으로 만들어지게 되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원형 도형을 하나하나 겹쳐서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여기서 또 TMI 하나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여기에 원형 도형이 마음에 안 든다 라고 하시면 도형 모두 다 선택하셔서 도형 서식 왼쪽에 있는 도형 편집을 눌러주시고요. 도형 모양 변경을 눌러서 여기 있는 것들 중에 다른 모양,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바꾸고 싶은 다양한 모양으로 해주시면 돼요. 저는 여기에서 오각형 한번 눌러볼게요. 오각형 누르니까 이렇게 또 겹치는 듯한 느낌으로 만들어지기도 했네요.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도형 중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라고 있는데 전 이거를 눌러볼게요. 누르니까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됐네요. 어떤 방식으로 해도 상관없으니까요. 여러분들만의 취향껏 만들어 보시기 바랄게요. 지금부터는 여기 있는 것처럼 도형을 활용해서 또 여러 가지 만들어 볼 건데, 이 네모 도형을 좌, 우, 상, 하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배치를 하면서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만들었던 것을 그대로 또 한번 응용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배경은 흰색으로 바꿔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사각형 도형을 그대로 이거를 써보도록 할게요. 마우스 오른쪽 맨 뒤로 보내기 했더니 인물의 어깨춤까지 오게끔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텍스트의 위치도 약간 조절해 주시고요. 이 도형 하나만 들어갔을 뿐인데 위쪽에 있는 영역과 아래쪽에 있는 영역이 완벽하게 좀 달라진다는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이런 방식으로도 만들어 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도형을 이렇게 절반 정도 달라서 만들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쏠리게끔 해서 이렇게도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이거는 전체 다 흰색으로 바꿔주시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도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예 오른쪽에 있는 이 인물 이미지만 이렇게 색상을 채워서 만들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도형 하나를 상하 좌우로 다양하게 배치를 했을 뿐인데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죠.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디자인을 좀 더 다양하게 만들어 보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또한 여기에 색상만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보시기만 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아까 전에 추출했었던 파스텔 톤의 색상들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오, 이 색상 되게 좋네요. 이거 서식 복사 컨트롤 shift C 해서 여기다가도 컨트롤 shift V 눌러보니까 오, 느낌이 또 전문가의 느낌이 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도형들을 활용해서도 좀 기본적인 디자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은 지금 여기 있는 이 인물 이미지가 배경 제거된 이미지였잖아요. 근데 그 배경 제거된 이미지 말고 그냥 이런 프로필 사진 같은 것으로 만들 수는 없을까라고 할 거예요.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 이 모양이 딱 정해져 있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뭐 위아래로 너무 길지 않게 딱 괜찮은 이런 형태로 만들어 볼 건데, 이런 형태를 어떻게 만들어 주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있는 이 자료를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삽입, 그림, 이 디바이스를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삽입하고 싶은 프로필 이미지를 한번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외에서 찍은 사진도 상관없어요. 자, 이 이미지를 선택해 볼게요. 이 이미지를 선택해서 일단 크기를 위아래로 좀 너무 기니까 조금 잘라줄게요. 비율에 맞춰서. 자, 이미지 선택하시고요. 상단 메뉴 그림 서식, 자르기, 아래쪽 화살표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가로 세로 비율 가시면은 여기에 여러 가지 비율들이 나오게 되는데 저는 여기에서 3대 4를 눌러주도록 할게요. 3대 4를 눌러주면 위아래가 좀 잘려져서 좀 더 이렇게 보여지게 되겠죠? 자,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인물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인물의 이미지를 조금만 더 키워주도록 할게요. 대각선으로 움직여서 키워주시고 마우스 뿅 누르면 이렇게 잘려지게 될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인물의 이미지 크기를 작게 만들어 줄 건데요. 배치를 해서 중앙에 위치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텍스트들과 전체적으로 어울리는 듯한 느낌으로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좀 밋밋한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선 도형 같은 것들을 집어넣거나 아이콘 같은 것들을 집어넣어서도 좀 더 세련되게 만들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밑에 도형 하나만 집어넣은 것 뿐입니다. 도형 하나만 집어넣고 이미지를 이렇게 넣으니까 개성이 넘쳐 보인다라고 해야 될까요? 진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 좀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도 만들어 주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 네, 이렇게 프로필 이미지 만들기 중급편 한번 맞춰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도형 하나만 가지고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편은요, 상급편입니다. 정말 세련된 디자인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